안녕하세요. 유쾌한유과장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음, 주식, 주식 얘기 한번 해볼게요. 주식 얘기. 왜 보통 주식 투자 같은 거 하실 때 보시면은 어, 물론 뭐 당일날 사고 당일 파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뭐 오를 때까지 갖고 갈 수도 있잖아요. 뭐 몇 달이든 몇 년이든 좀 갖고 갈 수 있는데, 그럴 때 볼 때 좀 이런 생각 하신 적 있지 않으세요? 은행은 돈을 놔두면은 이자도 나오는데 주식은 그런 거 없나? 계속 놔두고 있는데 뭐 돈 나오는 거 없나? 있어요. 그게 오늘 말할 배당주예요. 배당주. 보통 회사가 이제 그 돈을 벌면은 음, 일 년 중에 어떤 특정한 날, 보통 연말인데 그날 주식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돈을 나눠주거든요. 그걸 배당이라고 하는데, 아, 이게 굉장히 괜찮은 수익률 나옵니다. 생각해보세요. 주식을 갖고 있는 돈은 나오니까 어 그럼 배당주 투자하면 좋네. 근데 이제 문제가 혹시 또 배당주가 주식이 좀 많이 빠진다면은 의미가 없잖아요. 뭐 배당금 받아봤자 뭐 주가 빨리 더 크면 의미가 없는 건데, 그래서 보통 배당주는 타이밍이 중요해요. 타이밍. 들어갈 타이밍이 중요한데 그게 언제냐. 차트 요거 한번 볼게요. 어떻게 복잡해 보이는데 파란선, 파란선. 파란선이 배당주의 상대적 강세 지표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올라갈 때가 배당주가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간다는 건데, 어, 지금 보세요. 많이 올라가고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이건 또 왜 그러지? 이게 아이러니하게도 최근 주가 하락 때문에 그래요. 최근 주가 하락. 최근에 주가가 많이 빠지다 보니까, 어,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회사에 요구하는 거예요. 야, 나 주가 많이 빠져 손해 많이, 손해 많은데 배당금을 좀 더 달라, 더 올려달라. 회사 입장에서도 주가 빠지면은 좀 말이 많거든요. 안 좋은 소리 많이 듣죠. 그러니까 주가 하락 방어 차원에서라도 배당금을 좀 주는 게 낫다라고 생각하는 거고, 또 마침 이천십팔 년도 장사, 즉 회사 실적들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현금이 있거든요. 쌓아놓은 현금이 있어서 현재 예상은 이천십팔 년 말에는 배당금이 좀 많이 나오지 않겠냐라고 해서 지금 배당주 주식들이 주가가 올라간다고 보시는 거죠. 그래서 대신증권 관점에서는 현재 시점에서는 배당주에 관심을 기울이는 전략도 좋을 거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예, 오늘 내용 이상이고요. 다음 주에도 좋은 내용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